지난 에피소드 메이플 아일랜드의 모든 여성들을 도와 일부 다처제를 꿈꾸는 뚜따시였는데 어찌된 일인지 모든 여성들이 철벽을 치게 되는데 마리아짱과 샹섹스는 썸이었고 마이짱마저 샹섹스와 썸을 타고 있었다. 샹섹스에게 내기를 신청하며 지는 사람이 꺼지기로 했었는데 도끼인 뚜따은 참지 못하고 리스 항구로 꺼져버리게 된다. 과연 뚜따은 선언한 것을 지킬 수 있을까? 드디어 이세카이에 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세카이 하면 야빠리 마법사거든요. 그 중에서 전 성녀 지마리 cleric이 될 거예요. 웬 독거노인이 쓰는 방 같죠? 하, 고추에게 받을 수련은 없습니다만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세카이 성녀가 된 기념으로 마을 사람들을 도와드려볼게요. 노숙자 컷, 레고년 꺼지고 네미야 18 양심이 있는 거예요. 루디는 18년아. 장난감들 도와줄 만큼 한가하지가 않거든요. 넌 뭔가요, 샹놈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없다니 전생했더니 슬라임을 잡고 싶네요. 리무르짱을 좀 패러 갈게요. 리무르 당신 재능 있어요. 개처맞는 재능요. 지금부터 벌을 줄 테니 달게 받아주십사. 쌍년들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영상으로 쳐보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전 여기서 2시간 넘게 리무르짱만 존나게 패버리거든요. 여러분들이 18 제 심정을 아실까 모르겠네요. 레벨업 18. 존나게 사냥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따르타년이 말을 쳐거네요. 남자라면 시발 my way예요. 고독 그 자체. 당신이 뭘 아시겠어요. 어깨에 짊어진 무거운 그 삶의 무게를. 당신 같은 족밥과 파티할 생각은 절대 없으니 꺼져주시길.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이 씨발년 이렇게 꿀처 빨고 있었으면서 힘든 척은 뒤지게 생색내셨던 건가요? 모아놓은 재산 다 압류조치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많이도 뭉쳐놨다 18. 당신 같은 이기적인 새끼 때문에 몬스터젠도 느려지고 여러 사람들 경험치 더디어지게 처만드는 그런 족같은 민폐현상이거든요. 제발 정신 좀 차리시길. 진짜 구라 안 치고 한 시간째 공장 마냥 리무르 짱만 줘 패고 있습니다. 복붙이 아니고 18 하 현타가 와요. 보이시나요? 18 이게 3배속 돌린 거예요. 존나 족같습니다. 킁킁이 이건 여성향기. 좋아요 18.
오케이.
좆됐습니다. 여러분 저 장가갑니다. 이제 결혼식장 예약 잡고 신혼여행 티켓 지금 바로 끊어놓을게요.
존나게 설렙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녀 앞에만 서면 바보 같아지는 내가 싫네요. 아, 저 따스한 한마디만 듣고도 정말 가버릴 것만 같았어요. 제 아랫도리가 왕창 축축해졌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레벨을 올렸으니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볼게요. 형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스텀프가 무서웠죠요. 흐롤. 아, 아니, 벗으시면. 숙제는 네가 처하세요. 심심하면 자기 개발을 처하세요. 레벨이 올라도 도와줄 사람이 없네요. 오케이, 좋아요. 그럼 이제 스텀프를 무서워하는 소녀짱을 찾아갈게요. 아, 아가짱. 힘내세요, 허니. 는 지랄. 잘 먹었습니다. 꺼. 왜요? 족같습니까? 족같으면 강해지세요. 생각해보니 존나 죄송해지네요. 죄송합니다. 아가짱 도비양 혼돈이 스미마센 데스다. 뭔 딜이죠? 18. 아, 족됐어요. 짐승울타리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아파. 이게 도비짱의 기분이었을까요? 어, 여성이다. 우와, 하, 흑, 하, 으. 현자 타임이 와서 그런가 갑자기 제가 왜 도와줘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 비키거라 족밥들아. 지금 달려갈게요, 소녀여. 다 꺼지세요, 이목성년들아. 눈앞에 있는 적을 봐드릴 만큼 제 성속사정은 부드럽지 않거든요. 오, 이 병신 같은 게임. 제 주변에 이거 한다는 사람 있으면 진짜 면상을 제가 으깨버리겠습니다. 18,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 이안짱. 그럼요, 그럼요, 도와드려야지요. 대신 당신도 제 부탁을.